정동진의 바다 부채길이 생겼군요. 걷기 좋은 바닷길이고요. 특이한 새도 볼 수 있고 시원한 파도 소리도 즐길 수 있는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 편도 약 삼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왕복 두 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한 시간 정도 천천히 걸었고 심곡항에 잠시 내려왔습니다.
한 시간 정도 천천히 걸었고요. 심곡항에 잠시 내려왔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쉬었다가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다양한 식물들도 볼 수 있는 정동 심곡의 바다 부채길.
가는 길에는 윤슬이라는 예쁜 이름의 카페가 있습니다.
가는 길에는 윤슬이라는 예쁜 이름의 카페가 있습니다.
부채바위를 지나서 돌아오는 길입니다.
부채바위를 지나서 돌아오는 길입니다.
윤슬이라는 아주 예쁜 이름의 카페가 중간에 있습니다.
심곡항까지 갔다가 이제 거의 다 돌아왔습니다.
심곡항까지 갔다가 이제 거의 다 돌아왔습니다.
바다를 시원하게 달리는 바이킹이라고 써있네요.
바다를 시원하게 달리는 바이킹이라고 써있네요.
바이킹.
바이킹스.
정동 심곡바다 부채길 왕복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정동 심곡 바다 부채길 왕복 한 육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요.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렸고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걸렸고
걷기에 아주 좋고요. 물이 너무 맑습니다.
걷는 거 다 끝났고요.
걷는 거 다 끝났고요.
정동진 크루즈가 보이고 이제 저희는 매표소를 통과해서 주차장 가까이 왔습니다.
정동진 크루즈가 보이고 이제 저희는 매표소를 통과해서 주차장 가까이 왔습니다.
여기서 하루 자면 해볼 수 있는 겁니까?
저기서 하루 자면 해볼 수 있는 겁니까?
저렇게 멋있는 몸매를 가진 아줌마들이
저렇게 멋있는 몸매를 가진 아줌마가 유혹을 하면
여기는 해볼 수 있는 곳 정동진입니다.
여기는 해볼 수 있는 곳 정동진입니다.